노련한 손놀림. <laughs> 우리 둘째 딸의 <laughs> 노련한 손놀림. 사고 쳤어요, 사고. 꽃대, 꾸비돈 꽃대 떨어졌어요. 저기 떨어져 있어요.
주부가짜님
아, 이렇게 사고 쳐. 베란다 오늘 정리 좀 하려고 그랬더니
화 안 나요?
참아야죠. 아니, 참는 게 아니라 그러려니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즐겁게 합시다.
아니요. 한 3분 뒤 저거 치우다가 화낼 예정입니다.
<laughs> 즐겁게 합시다.
3분 뒤 화낼 예정.
아닙니다. 이거 꾸비돈 여기 부러졌어요. 그렇잖아도 이게 가지치기 하면서 정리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꽃 보고 나서 정리하려고 그랬던 건데 부러졌어요 여기.
어쩌다 떨어뜨리신 거죠?
머리로 쳤어요.
머리로.
<laughs> 머리로 쳤어요. 이거 부러졌어. 이거 삽목해야 돼. 이거 삽목해야 돼. 어차피 그 자르려고 했던 건데. 꾸비돈, 내 사랑하는 꾸비돈. 이러면서 뭐 삽목 생기는 거죠 뭐.
쿨한 척 하지 마세요.
아, 이 아까운 꽃대. 이게 꾸비돈이에요, 꾸비돈. 아, 진짜. 그래도 정리를 해봐야 되겠죠? 베란다 대변신을 위해서. 아자자! 아자자! <laughs> 식물등이랑 행거 달려고 이쪽으로 한 곳에다가 모아놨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것도 예쁘네요. 자, 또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 하나 지금 기둥 세웠어요.
안 된 거예요. 임시로 해놓은 거예요.
임시로 <laughs> 해놓은 거예요. 이제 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쉬운 게 아니네요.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요, 진짜. 식물등 추가로 설치하면서 이제 우리 둘째 딸이 다 그거를 거의 다 해줬거든요. 근데 제가 식물을 이제 먼저 치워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치우는 과정에서 이게 꾸비돈이에요. 이게 떨어졌거든요. 사실은 얘가 보세요. 수형이 이제 완전 Y자형의 수형이 안 이쁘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꽃이 폈단 말이에요.
꽃이 펴가지고 얘 꽃 보고 여기 부분쯤에 이렇게 잘라줘가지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수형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화분 방금, 좀 전에 화분이 떨어졌는데 꽃대도 떨어지고 이렇게 꽃대도 두 개나 지금 떨어지고 여기 부분이 지금 댕강 부러져 버렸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를 지금 늦은 시간인데, 예, 흙도 여기 보세요.
아, 흙도 다 묻어있네요.
<laughs> 이렇게 놔두고 잘 수가 없어서 이 늦은 시간에 이거를 잘라주고 정리를 좀 해놓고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형이 이거 진짜 안 이쁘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 꽃 보고 하려고 했던 거를 어쩔 수 없이 지금 자르게 생겼어요. 보시면 여기가 지금 댕강 돼 있죠, 여기. 어쩔 수 없이 잘라야겠어. 부러져 버렸어, 여기를. 이렇게. 흙이나. 이거 좀 묻었고요. 삽목거리, 여기도 부러졌네. 여기도. 완전 처참하게 돼버렸구만요. 얘 수형이 여기도 부러지고. 여기 부분 있죠. 얘가 이렇게만 자라가지고 여기 부분을 꽃 좀 이렇게 보고 나서 여기를 잘라 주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꽃 너무 예뻐서 이거 자르기 좀 아깝죠? 아까워요. 이걸 또 조금 지지 이렇게 해주고 좀 이따가 여기는 잘라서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놔두고 여기 이것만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머, 여기도 진짜 잘렸어. 여기도 잘라버렸어. 뭐야, 이것도 이렇게 잘라버렸네. 여기도 꽃도 이렇게 있었는데, 아, 내가 좋아하는 진짜 꾸비돈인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겨순에서 이렇게 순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잎사귀 하나에다가 요 겨순이 있으니까 요거를 살리고 요렇게 하나만 잘라도 이걸 회치기라고 해요. 회치기. 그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삽목해도 삽목이 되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살려보고 한번 제가 잘라볼게요.
이게 지금 꾸비돈이거든요. 어제 베란다 정리하다가 똑 떨어져가지고 댕강 부러진 <laughs> 꾸비돈 이게 제가 삽목하려고 잘랐거든요. 이게 나름 그래도 저한테 소중하고 <laughs> 기둥이라서 이렇게 다 이렇게 보시면은 입자로 하나에 이렇게 잘라서 삽목하는 거를 회치기라고 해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보시면은 잎이 보이죠? 이렇게 삽목하면 되더라고요. 요즘에 삽목이 잘 되니까 이렇게 거의 회치기식으로 잘라놓고 여기들은 탑삽수 부분 이렇게 잘랐고요. 여기에 어젯밤에 루팅 파우더 발라놓고 삽목까지 이렇게 할까 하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요 상태로 놔두고 지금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삽목하려고요. 얘는 거목산업사 제라늄 전용 용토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물 붓고 이제 꽂으면 삽목이 되는 거죠. 이게 세어보니까 10개더라고요. <laughs> 어제 댕강 부러진 부분에서 만든 삽수들인데 3개는 물꽂이 해놓고 얘네들은 이렇게 거목산업사 흙에다가 삽목하려고 합니다. 이거 소주컵, 다이소에 소주컵 다 아시죠? 구멍 뚫어서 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laughs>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부었고요. 이제 여기 삽수들 이제 꽂아 놓으면 끝이에요.